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썬라이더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요리로 못 찾아뵙고요.
네, 네,
너무 중요한 사항을 좀 알려드리려고 네, 잠깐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쵸. 네.
겨울철 건강관리법 간단하게, 어, 간단하게 한 세네 가지를 좀 같이 알려드리고 공유하려고 하거든요.
오늘 너무 추워요. 음, 네, 네. 정재현 사장님.
네, 네.
겨울은 무슨 계절입니까?
무슨 계절이냐고요?
네. 딱 한마디로 하면.
수족냉, 냉증. <laughs>
저는 겨울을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네.
순환 문제의 계절.
맞아요. 그 저도 수족냉증이 맞네요, 그러면.
네. 맞죠. 네.
네, 왜냐면, 어, 다 시려워하잖아요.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계절이 바로 겨울입니다.
무릎도 시렵다, 손도 시렵다, 아랫배도 차갑다.
네. 코끝만 시린 게 아니에요. 네, 관절 마디마디가 다 시린 게 겨울입니다.
그러니까, 네, 다 시려워요. 추우니까.
네,
어, 그래서 햇볕을 제대로 잘 못 보고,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이제 저희 고객님들이 전화가 많이 왔는데, 목이 너무 따끔따끔하다.
네, 네. 음,
목이 너무 건조하고, 입이 너무 건조하다.
음, 그쵸.
그러신 분들도 너무 많고, 무릎이 너무 시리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발목이 시리다. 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잖아요.
네,
이게 조금 보완할 수 있는 썬라이더 음식으로 그래서 저희들이 한번 간단하게 또 알아보겠는데요.
음, 네, 음, 네, 네, 네,
김봉 사장님, 겨울철 이 건강관리 비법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제 순환 문제다 보니까 첫 번째 이제 물을 마셔야 돼요.
네, 네, 음, 네, 네, 음, 계피,
근데 물도 물이지만 제가 추천해주는 차는 바로 포츈 딜라이트 시나몬 계피차예요. 네, 겨울에는 너무나 계피가 유명한데요.
네,
이 계피는 성질이 따뜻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겨, 겨울철 손발이 차거나 위장이 약해서 복통이 잦은 사람들에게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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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 외에도 이 계피는 생리불순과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어, 네, 네, 항균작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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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항균 작용이 뛰어나서 네, 계피차를 마시면 입속에 유해균이 없어지고 충치와 구취를 예방해 준다고 합니다. 요즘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치, 구취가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계피차는 그렇게 유명하기 때문에 포츈 딜라이트 시, 시나몬 이용하시면 좋고요.
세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계피가 들어있으니까.
네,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켜서 당뇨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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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 겨울 이제 순환도 문제지만 이 썬라이더 시나몬 포춘 딜라이트를 이용한다면 또 건강하게 네, 겨울을 날 수 있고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냥 음식에도 넣어 먹고, 그냥 물에만 타 먹는 건 아니고, 입에다 그냥 또 털어 먹고, 네, 네.
네, 가루로도 먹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있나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 요즘 대부분 다 홈케어예요.
네, 네, 네. 그쵸.
네.
네.
샵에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썬브리즈 밤을 두 번째로 꼽았어요.
음, 선브리즈 밤. 네, 맞아요.
네.
네, 진짜 등 쪽에도 좀 바르고, 어깨도 좀 바르고, 특히 무릎에도 좀 바르고, 종아리도 좀 바르고, 순환을 정말 도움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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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이거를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제 인터넷을 보거나 셀프 마사지를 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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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 목이나 이 승모근을 잘못 만지면 오히려 더 두꺼워진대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로마 크림, 이 썬브리지 밤을 이용해서 발라준다면 순환이나 진정이나 이제 항염, 항증 작용까지 다 있기 때문에 저는 썬브리지 밤을 진짜 강추합니다.
맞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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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저도 강추해요.
네.
정말 이걸로 저희 사연, 사연들을 많이 보내주셨잖아요.
음. 그쵸. 그때 사연, 네.
우리, 네, 일 등 그 당첨되신 분이 어머니가, 어, 무슨 이렇게 요술 같은 게 신통방통하냐.
그쵸. 네. 어머님께서, 맞아요. 네.
세상에 허리 아픈 통증약도 안 먹고, 그죠?
맞아요.
참 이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 썬브리지 밤 기억하세요.
네.
꼭 차에 하나 놔두고, 집에 하나 놔두고.
음. 맞아요.
그러, 저도 그러거든요.
네.
매장에 하나 있고, 집에 하나 있고.
저는 백에 항상 갖고 다녀요.
그래서 네, 수시로. 그래서 저희 집에 정말 저 이거 아까운 줄 모르고 많이 샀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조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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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음, 음.
이젠 세 번째로 설명 이렇게 꼽은 거는 이제 짝꿍이에요. 써니후레쉬랑 리퀴파이브. 네, 앰플 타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흡수도 빠르고 그리고 장에 수분 공급도 되면서 리퀴파이브 같은 경우는 네, 말씀해 주시죠.
근데 일단 많은 분들이 이거를 드시면은 힘은 나는 거는 기본인데 제일 중요한 거 안 춥대요.
네. 그쵸. 음. 음.
몸을 따뜻하게 한대요.
네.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저희 고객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썬라이더가 약은 아니잖아요.
네.
음식이잖아요.
그쵸.
근데 왜 이걸 먹으면 내가 무릎이 덜 시렵냐, 발이 덜 시렵다.
음, 음, 음.
그게 그 토사자 때문에 그런가요? 김봉 사장님?
토사자도 토사자고 리퀴파이브에는 스물한 가지의 초본이 들어있는데요.
네. 어, 어. 네. 그런 것들이 다 작용을 하겠죠.
아무래도 네, 그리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바로 리퀴파이브이기 때문에 몸의 균형을 잡아준다면 예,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겨울철에 온도를 조금 그 균형을 맞춰주는 게 저는 이 리키가 아닌가 싶어서 이걸 좀 들고 나왔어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님, 네.
그리고 요즘 코로나도 코로나고 겨울도 겨울인데 또 간혹 찾아오는 미세먼지.
음, 미세먼지. 네, 너무 심각해요.
네.
이거를 근데 저희들이 코로나도 심각한데 미세먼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미세먼지 중금속, 그죠?
음.
그래서 항상 이 폐를 조금 촉촉하게 해주고 씻어 내려주고 그래서 목을 좀 적셔주는 이게 비파하고 꿀이 많이 들어서 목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음. 그쵸. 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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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향도 들어있고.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섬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너무나도. 네.
그리고 더욱 자세한 걸 원하시면, 네, 검색해 보시면, 네, 영상이 또 따라 나오니까.
네, 그렇죠. 근데 정말 필요해요. 겨울에 너무나도 필요한 거, 계피는 말할 것도 없잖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차로 마셔도 되고, 가루로 마셔도 되고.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비타민 D잖아요. 이게 비타민 D가 들어있어요.
네. 네.
비타민 D를 안 먹었을 때 요즘같이 춥잖아요.
음.
요즘에 춥고 햇볕이 별로 없잖아요.
네. 그 겨울철에 실제로 일조량이 적기 때문에 비타민 D 섭취, 그러니까 우리가 몸에 흡수되는 것도 부족하고 우리 몸에서 원래 햇빛으로 만들어지잖아요.
어, 네. 음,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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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우리가 햇빛 보기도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수도 없고 섭취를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드셔주셔야 돼요.
음. 네.
드셔주시는데, 김봉사님 오늘 그래서 제가
네.
그 전에!
이제 네, 뭐죠?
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세, 생활화를 해야 되잖아요.
네. 아, 손세정제. 아, 네, 이게 또 면역력 높이는데, 그죠? 이 손세장, 이게, 이 정말 기본이죠.
그쵸? 네. 네, 기본입니다.
네, 기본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따라주시면 좋겠고, 제가, 저는 이제 빵에도 넣어 먹고 음식에도 넣어 먹고, 이걸 진짜 많이 먹어요.
네. 네.
그래서, 김목사님, 네.
네.
그래서 제가 건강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럼요.
제가 지금 손을 닦았으니까, 김목사님, 한번, 아니, 여기다 넣어볼게요.
네. 네. 아, 네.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한, 하루에 뭐 내가, 나는 한 개는 다 많다.
음.
그러면 나는 한 다섯, 여섯 개 정도만 넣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조금 부어놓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먹기 좀 편하게 하기 위한 이거, 왜냐면 다들 이거를 조금 드시는 거를 어려워할 수 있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따뜻한 물로 해놓으면 녹을까요, 안 녹을까요?
녹죠.
그리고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맛있죠.
정말 맛있어요, 이거.
네.
정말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 다섯 개를 갖다가 이렇게 컵에다가 넣고 이걸 좀 다 따라 보실까요, 김봉사님?
음. 네.
네, 그래서 조금 힘드실 때마다 저희처럼 지금 한번 드셔보시기를 저희가 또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Sunrider 이 음식은 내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네, 그냥 아무렇게나 드셔도 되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이 특히 스마트 망고는 제가 딱 저기 떡볶이에도 많이 넣고 빵에도 많이 넣고 어떤 음식에도 제가 감자탕에도 많이 넣고 설탕 대신 저는 넣는데요.
그럼요. 네. 네.
야채 대신 넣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기에 얼마나 치커리가 많이 들어있어요.
실제로 치커리의 이 이눌린은 프리바이오틱스로 유산균의 밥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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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렇게 또 먹지만 이제 아무래도 스테비아, 네, 건강한 단맛이죠.
음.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래서 정말 정말 요리에 많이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칼로리가 쌓이지 않는. 네. 제가 진짜 뭐 어떤 설탕을 많이 먹을 수 없는 몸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런 자연적인 음식을 찾다 보니까 썬라이더가 진짜 제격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들이 진짜 정말 백마디, 천마디를 해도 할 말이 많아, 이거는.
네.
어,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이 겨울철 건강 비법은 Sunrider 음식을 끊이지 않고 드시는 게 너무 큰 도움이 되는데, 정말 이 특히 이 중요한 부분은 잊지 말아달라고, 이 손세정제, 이 목 건강, 우리 정말 이 추운 몸을 정말 그 온도를 좀, 저는 아, 온도를 맞춰주더라고요, 이게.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온도를 조금 많은 분들이, 저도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안 추워, 덜 시려워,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음, 그럼요. 음.
네. 그래서 좀 큰 도움이 되는데, 저희 한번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좀 따뜻한 물로 먹으면 맛있기도 하고, 네.
실제로 이 리퀴파이브를 이제 추우신 분은 따뜻하게 해주시잖아요.
네. 네.
저는 어떤 예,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제 젊은 이제 사회 초년생 친구들은 이제 영업, 영업도 하고 이제 술을 먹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피로회복에 너무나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해요.
네. 그쵸? 네. 차갑게 드셔도. 어, 그쵸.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겨울철에는 피로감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자녀분들한테도, 컴퓨터를 많이 보는 자녀분들한테도 썬라이더 음식을 조금 소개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요, 진짜.
음. 네, 많이 도움이 돼요. 음.
그래서
그래서 한 분, 고객 한 분을 예를 들면 처음에는 안 먹더래요.
네, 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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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먹든지 말든지 냅두니까 호기심에 먹어봤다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다음부터 계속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요를 하지 말고 그냥 이거 너무 좋더라 이렇게 해주면 도움이 된다라고 해주면 네, 지혜롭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어, 네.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지금 계피, 이게 지금 포춘인데 계피가 함유된 거잖아요.
네,
근데 계피가 우리가 몸을 조금 또 따뜻하게 하잖아요. 그래서는 진짜 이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아침에도 막 두세 개 타먹고 저녁에도 엄청 많이 먹거든요.
네, 따뜻하게 해줍니다. 네,
그래서 진짜 살이 안 찌는 비결도 이 포츈딜라이트 이 계피가 너무 도움이 돼요.
음, 음.
원래 계피가 다이어트에도 좋잖아요.
그쵸. 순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네,
저희가 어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심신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
네,
그래서 오늘 좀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요렇게 해서 조금 내가 너무 몸이 힘들어 피곤해 지쳐있어 그럴 때는 요렇게 드시고 조금 외출을 해주신다면 몸이 조금 춥지 않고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고 너무 좋겠죠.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썬라이더 제품을 다 이렇게 충실하게 드시는 것도 알지만 또 한번 저희들이 겨울에는 꼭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저희들이 찍어봤는데요.
네,
김 목사님, 저희가 건배를 하고 좀 먹어볼까요?
네.
네, 좀 저기를 넣어서 맛있어요. 망고를 넣어서. 아, 정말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이걸 넣으니까 어때요?
전 일단은 마,
향기가요.
단맛이, 그러니까 확 단 그런 게 아니라 은은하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요.
어, 어, 네. 어, 어, 어. 근데 지금 이 맛 딱 말해드리, 딱 말해드릴게요. 진짜 고품격.
네,
네. 뭔가 뭐라 그러냐면은 굉장히 진한, 그죠?
음, 음,
와,
그쵸. 그냥 수식어가 딱 하나예요.
감초, 감초 냄새도 나고.
프리미엄. 맞, 맞습니다. 감초가 실제로 리키에 들어가 있고, 네.
네. 야,
써니프레쉬 약 맛도 너무나 좋아요.
비파, 꿀.
음, 네,
정말 지금 너무 좋은데요, 저희도. 그래서 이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비타민 D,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요즘에 행사 안 하냐고 난리거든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거 행사할 때 저희들 너무 덕을 봤잖아요.
음, 네, 그럼요.
근데 이젠 진짜 이거를 저 많이 시켰거든요.
음, 네, 네, 그쵸.
행사하지 않아도 많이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내 건강을 위해서 정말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요.
이거는 하루에 네다섯 개를 잊지 마시고 꼭 드셔주면은 내가 비타민 D도 먹는 거고, 그리고 식이섬유를 많이 먹는 거고, 유산균의 밥을 또 먹어주는 거고, 그러면은 장도 얼마나 건강하겠냐는 거죠.
음, 음, 그쵸. 맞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제 요즘은 이제 brain gut이라 그러잖아요, 장이. 근데 가장 몸에 문제가 왔을 때 첫 번째는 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장을 다스리기 위해선 장에 사는 균을 다스려야 되는데 이 프리바이오틱스, 이 이눌린, 이 치커리 뿌리에 있는 이눌린은 유산균의 밥이기 때문에 장 건강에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음,
지금 저희 이거 망고 다 녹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네,
안 녹아도 이렇게 떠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거든요.
씹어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래서 물에 넣어서 조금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참 Sunrider 자랑거리가 많은 분들이 맛있다.
음, 네, 그쵸.
그리고 안전하다.
음,
하, 안전한 음식. 그죠?
안전한 게 정말 최고입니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무슨 화학이나 그런 게 들어가지 않고, 그죠?
음, 그쵸. 음,
그런 거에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맛있네요.
젤리가 너무 맛있네요.
아우, 정말 맛있네요.
음, 음,
네. 정말 저희들 오늘도 이렇게 또 제가 오늘도 빵을 만들어 가려다가 빵을 만들고 싶었어요.
네, 음, 네,
빵이 먹고 싶어서. 그런데 날씨가 너무 추워지고 눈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한파가 시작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외출도 잘 또 잘 못하시잖아요.
음, 네,
그런 가운데 몸이 춥지 않게, 우리가 몸이 춥, 춥지 않아야 관절도 덜 아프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온몸이 릴렉스하고, 추우면 몸이 뻣뻣해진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춥지 않게 만들어주는 오늘 저희들이 Sunrider 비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요렇게 조금 드시기를 부탁드리고 저희들 한번 맞춰볼까요?
네, 네, 음, 네, 네, 그 전에 제가 딱 마지막으로 내일은 더 춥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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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내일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